찬란히 빛나는 너의 이름 일기장 속에 나의 맘속에. I wouldn't change anything. 이대로 시간을 돌린대도 나 지금 이대로 처음부터 소중히 담아온 나의 이야기.
우와, 진짜 이쁘다.
이건 저 3천만 원 대상 순금급 받은 대상품.
네. 오.
오늘 제일 그랑프리.
입은 거예요?
박내관 주금소심. 이 대상은 순금 3천만 원짜리.
대박. 이름 뭐예요?
이거 가명으로 홍룡포.
죽음 소식? 어, 대박. 꽃이 너무 이쁘다.
그 다음에 이거
네.
홍화 불꽃. 이건 아주 빨갛게 핀다고 해서 홍화 불꽃.
오,
불꽃처럼 타오른다 해서 불꽃.
네.
그 다음에 주금소심 동광. 최우수상 동광.
음,
다음은 아주 명품 보름달.
화사하다. 진짜 이쁘다.
해년마다 많은 상 받았던 보름달.
네.
황화소심 보름달.
얘 지금 금액대 얼마 정도예요?
옛날에는 초기 한 4천 가던데 이제 양이 많이 늘어나서 지금은 한 300 정도.
네. 아, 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대표적인 황화, 황개.
네.
황개라는 품종, 황화.
얘는 금액대 얼마 정도예요?
이건 초기에 한 200.
아까 그 대상 받은 거는요?
이건 초기 1000만원.
오,
<clears throat> 이건 자화.
오,
흑빛.
색깔이 너무 신기해요. 얘는 금액대 얼마 정도예요?
이건 좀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야.
어,
초기에 뭐 몇십만 원씩.
어,
이건 이제 우리나라 주금소심 대표작 태홍소.
네, 네.
우와.
이건 초기 한 30.
근데 꽃 필 때 팔아야겠다. 그쵸?
잎 보고 알아.
에? 네?
잎만 보고도 안다고.
아, 그래요?
이 특징이 있어. 태용소 잎의 특징. 이 번엽으로 쳐지면서 빠지는 잎이 태용소 특징.
네. 네.
<clears throat> 이건 주금소심 구담.
네. 얘는 무슨 상 받,
요거 우수상.
우수상.
요것도 우수상 받은 금관 황화소심.
네. 꽃이 이뻐요.
이건 아까 보름달 똑같은 거고.
네.
그냥 건너뛰어져 그래.
네.
이것도 아까 있던 흑비.
흑비?
아까 저쪽에 있던 가와 흑비 같은 품종.
네. 아, 음. 꽃이 너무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꽃이 이쁘게 펴요?
화통을 씌워서 녹을 차단하고 저온 처리를 해줘야지.
네. 어,
이건 홍대왕, 홍화 대표작 우수상.
네. 네.
이건 등대.
우와. 얘도 이쁘다.
이것도 우수상.
음.
이건 대구에서 출품하신 분.
네. 지금 다 꽃 피네 이렇게 상 받네요.
그 다음에 이건 명금보라는 복륜화.
<gasps> 네. 진짜 이쁘다. 무늬 있어요.
입에 무늬하고 꽃 무늬하고 같지.
네. 네.
입에 무늬가 있는데 꽃에도 무늬가 들어있는 복륜화.
음, 복유화.
근데 똑같은 복륜화인데 빨간색 들어가는 복색, 복륜복색.
네. 오.
이건 이제 문수봉.
네.
똑같은 복륜화인데 이건 빨간색 들어가지.
네네.
이건 노란색이고.
응.
그 다음에 이건 홍화.
네.
그냥 단순 빨간 꽃. 주금화 중에 최고 명품 복보.
오.
주금화. 주금색이 참 이뻐.
네.
홍화나 그 황화보다 이 주금 색깔이 이쁘거든.
네. 다 이뻐요.
이건 그 황화소심 천황소.
네.
네, 이거 꽃대 많이 올렸지, 이거.
오, 네.
수채화. 수채화 장수.
네. <gasps> 그림 같아요. 근데.
꽃대가 하나, 둘, 셋, 부채살 같이 쫙 펴졌지.
네, 네.
이 작품이지, 작품.
그러니까요.
이건 관음.
관음.
황화소심.
네.
대구연합체에서 대상 받았던 거. 아니, 대구 재성남 경영에서 대상 받았던 품종.
어, 어,
관음.
이쁘다.
지금 몇 시인데요?
4시.
4시요?
이건 황화.
네.
여기는 이거 1시에 경로 그 도지사 와야 되니까.
아,
도지사 때문에. 다 있지?
네.
4시에 개막해요.
이쪽 아는 거 있나?
네.
이쪽에 몇 개 안 해.
아까 죽음도심 옥보. 이건 이제 꽃대 5개짜리.
네. 네.
그 다음에 죽음도심은 옛날 아주 고가였던 등대.
지금 얼마 정도예요?
옛날에는 이 초기에 막 1000, 2000 갔는데 지금은 한 500 정도. 등대.
지금도 비싸네. 비싸요.
이건 홍화, 이제 새로 개발된 홍화, 홍안.
신품종이에요?
전시 이제 선보였던 건데.
음,
이거 대구 자생란 경연에서 특별 대상 받았던 거.
음,
이건 다 했고.
네.
이것만 하면 되지, 우수상들.
이쁘다.
이거 23개.
네네.
최고 명품들 이거 다 있어요, 이거.
축하드립니다.
춘난 사무국장 수록가상.
네. 네.
이거 칠보산하고 무명종투,
네. 그 일본 분이 사신 거예요?
예, 아가씨, 용치수, 그 다음에 이 삼반종투.
네. 어,
이거 일본 춘난 사무국장 수록가상.
네. 얼마 정도예요?
가격은 비밀, 상인거래라.
비밀이에요? 오호.
찍는 거야?
네.
이제 됐지. 그만하자.
<laughs> 얼굴 나와도 돼요?
난 상관없어.
째째째. <laughs> 사장님 많이 파셨어요? 축하해요. 오.
이것도 사.
사신 거예요? 오, 촉이 많아.
송정 전시에 쓰려고.
네.
이거 같은 송정이지.
이쁘다. 네.
이 키우면 이렇게 되지.
이거 얼마였어요?
요거 250.
오.
이거 단엽 좋은 거. 이것도 전시장.
네. 한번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거?
응?
회장님 거? 아니, 그 총장님 거? 좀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뭔 소개를? 이건 이제 단엽 해암이라고, 이 끝이 우들투들 나사가 들었지.
네. 네.
이게 뭐야, 귤껍데기 같이.
네.
아주 두꺼운 입에, 이제 한쪽 빼면은 전시 나갈 수 있는 품종.
네.
이것도 올해 신화만 받으면 송정이라는 품종인데, 엽의 대상을 많이 받았던 품종이야.
네.
올해 이거 신화 3개 받으면 이것도 전시 나갈 수 있는 품종.
이쁘다. 꽃만 피면은 진짜 이쁘겠다.
그래서 전시 나가려고 분도 이쁜 거에다 심었어.
오.
전시 나가려고.
네. 근데 여기부터 한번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이건 아까 송정 같은 품종인데, 이거하고 이거 같은 품종.
네, 네. 네, 송정.
이거 키우면 이렇게 되지.
네. 이거 한 촉에 한 30대예요? 50?
30만 원에서 50 사이.
그쵸. 제가 한 번 팔았어요. 한 번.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우리나라 난초인데 일본에 가서 명명됐던 제왕.
네. 이거 한 촉에 얼마 정도예요?
이건 가격은 별로 안 가. 이건 초기 한 20.
이거는 뭐예요?
이건 서반.
서반? 이거는 초당 얼마예요?
이것은 이것도 가격 얼마 안 가. 분해 이건 분해 60.
네. 분에 60.
그러니까 이게 좀 고가 단엽 3반.
네. 네. 얘는 무슨 꽃 펴요?
이건 이제 3반 두화를 바라보지. 3반의 그 콩같이 두화.
꽃이 이뻐서 비싼 거예요?
아니, 이제 또 아까 이런 단엽하고 똑같은 난초.
아, 요즘 단엽이 인기예요?
단엽의 무늬종이면 EFB라 가격이 2배지.
네. 얼마 정도예요?
이건 200.
200? 오. 얘는요?
요건 아까 단엽. 이거 매봉단이란 단엽.
네. 얼마예요?
요것은 120.
<gasps> 대박. 얘는요? 금수산.
금수산.
네.
이건 입변의 소반.
네.
이것도 인기 품종 이건.
얘는 얼마 정도 해요?
요거 250.
우와, 비싸다. 얘는요?
오, 이제 금계 삼반이라고.
네.
이제 이렇게 삼반이 황색으로 나중에 이제 중투로도 나와.
네.
아주 화려한 난초지. 이건 종자목이야.
얘는 얼마 정도예요?
이건 지금 현재 100. 이건 동강 아까 저 전시장에 많이 봤던 꽃 있잖아.
네. 네네네네.
조금소심.
네.
이제 이거 만들어서 키울 거고. 이것도 종자목으로 이제 배양해서 전시해 나가려고.
네.
진주수, 동광.
네.
이건 이제 백록, 단엽, 이건 단엽 서반.
백록. 백록 얼마 정도예요? 70인가?
이 정도면 지금 한 돈 100만 원 가지.
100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단엽의 호.
네. 네.
내가 이건 이제 물건 만들려고 하나 지금 구입한 거예요.
네. 네.
이것은 이제 중투 나오면은 엄청나게 고가가 돼.
네.
현재 가격보다.
네.
이건 중투의 소심, 구마소.
네네. 얼마 정도예요?
요거 150.
네. 오. 무늬 이쁘다. 이뻐요.
이거 꽃이 이뻐, 꽃이.
꽃이도 이뻐요? 꽃?
꽃이. 이건 미금. 3반 우리나라.
네. 잘하셨어요. 형아!
다 똑같은
이쁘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두화다, 두화.
응.
귀여워.
응, 금맥.
금액?
응.
60이네. 아, 여기 금액 다 써있네. 이게 1200이에요?
응. 네, 1200입니다.
우와, 비싸다. 이거는 50이에요. 3반 복색.
청륜봉 50, 청륜봉 70. 근데 제 눈에는 50짜리 더 이쁘다. 색깔이 50짜리 더 이뻐. 그쵸? 근데 기준이 뭐예요? 이게 금액 기준이? 크기? 크기? 작은 거 더 이쁜데? 아. 색감이 잎이 이거 더 이쁘다. 응. 이런 거는 얼마 정도 해요?
이게 세 촉에 170.
70?
170.
170?
너 왜 이거 먹다 저다 놔두고 와?
초계? 오메야, 미안해요.
오메야.
오메메메메. 제 또.
세 개에 170.
응? 네?
세 촉에 170.
세 촉에 170. 아, 제가 산다는 거는 아니고요.
아예 알아요.
네.
사. 돈 벌써 어디다 갖고 가려고 그래.
<laughs> 얘는 120. 수황. 너무 이쁘다. 꽃 피니까 이쁘다.